양평의 바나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큰 호재 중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길지 않은 영상이니 집중해서 봐주세요. 광주 퇴촌면 광동리부터 양평 강하 운심리까지 기존의 이 차로를 일부 사 차로로 확포장하고 위험구간 직선화로 광주 도수리에서 영동리를 잇는 험준한 그 염치고개라는 구간에 터널과 교량가 설치가 되어 직선화됩니다. 경사와 굴곡이 심했던 구간이 평탄해지면서 서울 및 양평 양방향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되는 이슈가 있는 곳입니다. 터널 개통 최대의 수혜지로 퇴촌의 마지막 보석입니다. 여기 현장 와서 보시면요, 이 차로 옆쪽으로 깃발들 꽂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요 편입 토지들에 대한 보상 절차가 상당 부분 협의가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큰 지도로 보면 이곳은 경기도 광주와 양평의 경계쯤으로 보시면 되는 위치입니다. 퇴촌면 소재지와 강하면 소재지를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부동산 투자의 가장 큰 리스크는 확실하지 않다라는 것이잖아요. 하지만 이곳은 이미 국가 차원의 보상이 마무리를 지은 단계이기 때문에 확정된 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길을 따라서 돈이 흐른다는 격언이 생각나는 땅이기도 합니다. 지주들이 매물을 걷어들이는 품귀 지역 내의 유일한 보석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매도 의뢰는 하셨지만 정리 차원이시지 어떤 자금적으로 정말 급한 사정이 있기 때문은 아닙니다. 그래서 굳이 손해보면서까지는 그럴 이유도 없고요. 들어간 정도로만 정리가 될 수 있다면 하고 내놓으신 가격대인데 좋은 위치에 좋은 조건에 돈 버는 땅인데 싸게 살 수 있는 건 확실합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영상 보여드릴 건데요. 이 차선에서 한 오백 미터 정도 차 한 대 다니는 폭의 마을길 따라서 진입하셔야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도로는 국유도로입니다. 저도 이곳까지 오는 동안 나오는 차들과 한번 마주쳤는데요. 외길이기는 해도 앞에 오는 게 보여서 한쪽에 서 있을 수 있었고요. 대중교통 이용하신다면 슬슬 걸어서 들어오실 수도 있는 그런 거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길게 접한 진입로는 안정적인 국유도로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내려서 설명 이어가 볼게요.
텃세 없는 편안한 마을 내에 위치해 있고요. 현장 와서 보니깐요, 배산임수의 아늑한 지형입니다. 입지도 입지지만 땅 모양이 너무 좋아요. 지형 모습 보시면 네모 반듯한 모양입니다. 석축으로 한 단 높이셔서 도로보다 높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집이든 쉼터든 지어질 땐 저 안쪽 부분으로 건축이 될 테니 한가하면서도 접근성 좋은 그런 땅입니다. 지금은 풀이 꽤 우거져 보이는데요. 땅속에는 돼지 감자를 엄청 심어두신 상태라고 합니다. 매물 번호 삼오삼삼육 번입니다. 경기 광주시 퇴촌면 영동리에 위치합니다. 토지 면적 백육십구 평이고요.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백오십만 원으로 이억 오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큰 계획은 이미 끝난 땅입니다. 이제 시공뿐 수익형 전원주택지의 정석인 땅입니다. 사고 싶어도 땅이 없는 영동리에서 기적적으로 나온 땅입니다. 국유도로 접한 완벽한 토지, 사도 분쟁 걱정 전혀 없는 초보 건축주에게도 안성맞춤인 땅입니다. 시세보다 낮은 마지막 기회로 도로 확장 보상이 끝난 시점에 오히려 시세보다도 저렴하게 잡을 수 있는 역발상 투자로 남들 매물 걷어들일 때 혼자만 알고 싶은 가격으로 나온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여담인데요. 인근에는 평당 백팔십만 원에 내놔도 안 팔겠다고 들어가는 동네입니다. 근데 오늘의 주인공은 국유도로까지 예쁘게 접하고 있으면서 평당 백오십만 원. 사실 매도 의뢰는 하셨지만 정리 차원인 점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답사 관련해서는 좌측 상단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답사를 적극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반티비였습니다.